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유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또 주아 책방에서 이번 주 한 주도 QT 나눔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전사님 잠시 기도하고 QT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번 한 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며 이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신 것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날마다 말씀의 지혜를 먹고 마시며 정말로 이 말씀으로 자라가는 우리 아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우리가 또 함께 짧게 QT 나눔을 하지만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큐티할 본문은 어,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 또 다 같이 한번 세 번 읽어보고 QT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그들을 거룩하게 해 제사장으로 나를 섬기게 하려면 네가 할 일은 이것이다. 곧 수송아지 한 마리와 흠없는 숫양 두 마리를 가져오고 누룩 없는 빵, 누룩 없이 기름만 넣은 과자, 누룩 없이 기름만 넣은 단단한 빵을 고운 밀가루로 만들어라. 그것들을 바구니 하나에 담고 그렇게 담은 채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함께 가져와라. 그러고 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오고 그들을 물로 씻긴 후 예복을 가져와 속옷과 에봇 안에 받쳐 입는 겉옷과 에봇과 가슴패를 아론에게 입히고 정교하게 짠 허리띠를 매준다. 그 머리에는 관을 씌우고 관 정면에 거룩한 패를 붙인다. 그러고 나서 기름을 가져다가 그 머리에 부어 거룩하게 한다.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그들을 거룩하게 해 제사장으로 나를 섬기게 하려면 네가 할 일은 이것이다. 곧 수송아지 한 마리와 흠없는 숫양 두 마리를 가져오고 누룩 없는 빵, 누룩 없이 기름만 넣은 과자, 누룩 없이 기름만 넣은 단단한 빵을 고운 밀가루로 만들어라. 그것들을 바구니 하나에 담고 그렇게 담은 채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함께 가져와라. 그러고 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오고 그들을 물로 씻긴 후 예복을 가져와 속옷과 에봇 안에 받쳐 입는 겉옷과 에봇과 가슴패를 아론에게 입히고 정교하게 짠 허리띠를 매준다.
그 머리에는 관을 씌우고 관 정면에 거룩한 패를 붙인다. 그러고 나서 기름을 가져다가 그 머리에 부어 거룩하게 한다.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을 거룩하게 해 제사장으로 나를 섬기게 하려면 네가 할 일은 이것이다. 곧 수송아지 한 마리와 흠없는 숫양 두 마리를 가져오고 누룩 없는 빵, 누룩 없이 기름만 넣은 과자, 누룩 없이 기름만 넣은 단단한 빵을 고운 밀가루로 만들어라. 그것들을 바구니 하나에 담고 그렇게 담은 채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함께 가져와라. 그러고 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오고 그들을 물로 씻긴 후 예복을 가져와 속옷과 에봇 안에 받쳐 입는 겉옷과 에봇과 가슴패를 아론에게 입히고 정교하게 짠 허리띠를 매준다. 그 머리에는 관을 씌우고 관 정면에 거룩한 패를 붙인다. 그러고 나서 기름을 가져다가 그 머리에 부어 거룩하게 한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말씀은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신해서 대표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제사를 드리는 그 제사장들을 어떻게 어, 이들에게 제사장의 임무를 맡길 것인가. 즉 우리가 학교를 입학할 때 어떤 거죠? 학교를 입학할 때 입학식 하는 것처럼, 졸업할 때 졸업식 하는 것처럼, 무언가를 마쳤을 때 수료식을 하는 것처럼 지금 바로 제사장에게 이 제사장이라는 직위를 어, 부여해주는, 즉 제사장 위임식, 제사장으로 세우는 예식을 이들이 지금 진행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하나님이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으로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중간에 이런 여러 가지 절차들이 있습니다. 절차들이 있지만은 전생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좀 나누고 싶은 좀 중요한 부분은 바로 그들을 거룩하게 해 제사장으로 나를 섬기게 해야 된다. 그리고 그 머리에 부어서 어, 기름을 가져다가 그 머리에 부어서 거룩하게 한다. 즉 거룩이다라는 거룩이라는 것을 좀 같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거룩은 전사님이 설교 시간에도 많이 여러 번 이게 언급을 했었지만은 이 거룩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구분한다, 구별한다라는 거예요. 다른 어떠한 것과 구분시킨다, 구별한다라는 것입니다. 일단은 무엇과 제사장을 구분, 구별하는 걸까요?
제사장이 아닌 다른 일반 백성들과 제사장을 구분하고 구별하기 위해서 제사장에게 제사장에 맞는 제사장을 위한 특별한 옷을 입히고 이러한 어, 예식을 통해서 제사장에게 사명감을 부여해주고 모든 사람들이 이들이 제사장으로 세워졌구나 하는 것을 볼 수 있도록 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 거룩하게 제사장을 구별해야 되는 이유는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 일을, 즉 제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대표로 제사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즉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거룩해야 된다. 즉 죄와 더러운 것과 세상의 많은 욕심과 많은 일들로부터 구분되고 구별되고 거룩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에게 특별한 옷을 입히고 이러한 예식을 통해서 제사장에게 너희는 거룩한 자들이다. 너희는 구별된 자들이다. 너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구분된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구별된 존재가 이제 우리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제사를 드렸던 제사장처럼 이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제사를 드려야 한다 이런 말이 아니라 우리가 드려야 하는 제사는 곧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여러분들의 친구들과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 거룩하고 구별된 정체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세상 사람들 앞에서 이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도록, 나타낼 수 있도록 구별되고 구분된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참 세상의 많은 유혹들, 욕심들, 나의 즐거움들과 구별되고 구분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따르는 지혜와 마음으로, 우리 안에 맺어진 그 성령의 열매로 그들과 구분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렇게 구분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이유, 우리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죄가 사하여졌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더 이상 죄 가운데, 내 욕심 가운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날마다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분된 거룩한 삶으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마음이다 라는 것 우리 친구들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QT 나눔 마치고요. 전선생님 기도하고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제사장의 이 위임 예식을 살펴보면서 하나님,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구분된 존재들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말씀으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와 그 놀라우신 사랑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구분되고 구별되고 거룩한 존재들이 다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금 이 시간 깨닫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세상 가운데서 학원과 학교와 친구들 사이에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믿음의 안경을 쓰고 우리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이 삶에 주어진 많은 문제들, 상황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